안녕하세요. 네, 우키입니다. 오늘은요, 에이 육천, 에이 육천삼백, 그리고 에이 육천오백에 어울리는 이 광각 렌즈를 소개할까 합니다. 삼양에서 나온 이 십이 밀리미터 이 점 영 광각 렌즈는요, 최단거리 초점거리가 영 점 이 밀리미터입니다. 엄청나죠? 음. 보통 십에 십팔, 천십팔 렌즈가 있는데 소니에서 나온 그 광각 렌즈는 비싸요. 한 구십만 원 정도 하는데요. 이 렌즈 같은 경우는 삼십만 원대 중반에 구할 수가 있고요. 뭐 중고로 사게 되면은 삼십만 원대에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장점 아닌 장점은 싸다는 거, 그리고 어, 가성비가 상당히 좋다는 건데, 이거의 단점은 카메라를 잘 못 다루시는 분들은 수동 렌즈이기 때문에 약간 좀 다루기가 어려울 겁니다. 즉 포커스를 음, 직접 하셔야 돼요. 자, 지금 낀 렌즈가 바로 삼양의 십이 밀리미터. 자, 지금 낀 렌즈가 바로 아. 자, 지... 야, 해솔아, 일로 와봐.
네.
이거 어떻게 할 거야, 이거 포커스 다 나갔잖아, 이거. 응?
죄송합니다.
어? 야, 이거 수동 렌즈라서 네가 수동이고 이거, 이거 어, 맞춰야 돼, 이거 네가.
근데 이거 감독님이 찍으신 건데.
어. 그 천십팔 렌즈 같은 경우에는 오에스에스 기능이 달려있어서 손떨림이 지원되지만, 이 렌즈는 음, 뷰파인더를 보고 하면은 손떨림이 제법 잘 돼요. <laughs> 자, 음, 이 렌즈를 선택을 할 때 여러분들이 광각 렌즈가 필요하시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어차피 촬영은요, 사진이든 영상이든 수동으로 돌리는 그 맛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여러가지 렌즈도 있겠지만은 돈을 모아서 돈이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sony lens를 사시고, 저처럼 이렇게 뭔가, 어, 좀 싼 맛에 수동 이런 느낌 좀 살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삼양의 십이 밀리미터 이 점 영 렌즈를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조리개 값이 낮기 때문에 심도 또한 잘 표현이 되는데, 이걸로 찍어본 풍경들을 한번 좀 보여줄 겁니다. 어, 일단 뭐 짐벌이나 여러분들이 handheld로 들고 다닐 때 어느 정도 렌즈의 성능이 나오는지, 그리고 왜곡 현상이 상당히 없는데요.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판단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우, 교정기 때문에 말이 발음이 이상하죠? <laughs> 자, 지금 찍고 있는 렌즈는 시그마 일 점 사 렌즈인데요. 아트 렌즈라고 합니다. 어, 저 렌즈는 다음에 제가 리뷰를 하고요. 오늘은 이 삼양 십이 밀리미터 렌즈에 대해서 소개를 했으니까 이 영상 함께 보시죠. <laughs> 들이대.
자, 오늘은 새싹쌈을 한번 먹어볼 텐데요. 이게 저희가 지금 광고를 나왔어요. 새싹쌈. 새싹쌈! 말도 어렵네 그냥.